안녕하세요. 내가 대구 대가대 가래고 대가대 까뚜루루 엄마 갑자루 빨리 일어나. 야! 갑자루 빨리 일어나. 야. 갑자루 빨리 일어나. 야! 갑자루 빨리 일어나 야 갑자루 빨리 일어나 야! 갑자루 빨리 일어나 야! <목소리로 야! <목소리로 또 이야기하는 거야. <목소리로> 이렇게 갑자루 빨리 일어나 야야 야! 아니 갑자루 갑자루 빨리 일어나